자, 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콘텐츠는 8월 1차 업데이트 여름방학 두 번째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되게 업데이트 내용이 많아가지고 어떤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지 모르실 텐데 제가 하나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 들어가게 되면은 왼쪽에 애니멀빌리지 낚시터라는 게 생겼어요. 이걸 읽어보면은 어획물을 펭귄 아저씨한테 주면은 얼음 조각을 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낚시 어획물 10회 획득 시 얼음 조각 1개를 획득할 수 있고 총 1일 5회 반복 가능이니까 50번이겠죠? 그래서 얼음 조각을 모아 원하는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얼음 조각 누적 사용 개수에 따라서 보너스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해요. 제가 또 50번을 채워가지고 5개를 채웠는데 이 생선가게에서 아, 이런 것들을 교환할 수 있구나. 오, 좋은데요? 사용한 거에 따라서 염원, 오야, 100개 사용하면 염원을 주네요. 매일매일 낚시 50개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칭호랑 염원을 주기 때문에 지렁이에다가 홈페이지 보상이 너무 좋은데요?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벤트가 10월까지니까 넉넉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인게임에 들어가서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업데이트가 되면 누누이 말하지만은 이제 공원 퀘스트를 받아야겠죠? 공원 퀘스트를 가보도록 할게요. 공원 가면은 이렇게 지금 이 양옆에 있는 두 명한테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데 퀘스트가 이렇게 총 3개가 있어요. 대박 아르바이트 발견해가지고 이번에 새로운 이제 럼블맵이죠. 이거 1회 승리 하나랑 룸메이트라고 해가지고 이 채널맵 50회 플레이 하게 되면은 자부는 낙서 중이라는 포즈템을 얻을 수 있고요. 보스 하드 모드 3회 클리어 생존클 하면은 이제 릴리피아 상자 이렇게 줍니다. 게임을 하기 전에 공원 퀘스트를 받고 나서 여러분들 게임을 하시고 보상을 받으면 되겠습니다. 자부 낙서 한번 쳐볼게요. 한번 얼마나 귀여울지. 누워서 필기하는 이런 느낌으로 나오네요. <laughs> 야, 이거 귀엽네. 이거는 플레이만 하면 공짜로 주는 포즈니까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신규 맵 두 종을 업데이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럼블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볼게요. 자, 이벤트를 대충 읽어보면 위에 보면은 이렇게 칸막이가 있어요. 이 칸막이를 딱 알맞게 세팅을 하면 되는 겁니다. 수박은 이렇게 4칸, 복숭아는 이게 1칸, 망고는 이렇게 길게 2칸이에요. 길게 2칸. 이렇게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중간중간에 3, 4, 5단계로 넘어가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두리안이 이렇게 한 개씩 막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칸막이를 잘 맞추는 게임 럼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리게이트나 장판 아이템을 통해서 방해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점수는 사용이 불가하고요. 자, 그래서 한번 럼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실 분들 있을 것 같으니까는 카운트 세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제가 알기로는 이게 6개를 다 맞춰야지 게임이 끝나는 건데 세 번째까지는 다 뚫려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초반에는 수박 같은 거를 파밍해가지고 빨리빨리 넘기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왼쪽 미니맵 보면은 수박 위치가 나와 있어요. 왼쪽에 수박 위치 보고 여기서 보고 가져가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 돼요. 이렇게 수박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4칸 차죠. 4칸. 초반에는 큼지막한 거를 파밍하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럼 복숭아 하나가 비었으니까 복숭아 하나 먹어와야죠. 복숭아! 복숭아! 야, 우리 팀 복숭아! 야, 우리 팀 복숭아 언제 와? 그렇지. 지금 우리가 이기고 있어. 오! 이러면 지금 복숭아 2명이니까는 복숭아 이렇게 넣고. 자, 여기서 또 뚫려 있으니까는 이제 수박보다는 약간, 와! 수박보다는 이제 복숭아랑 망고 위주로 넣으면 됩니다. 수박 넣고, 이러면 복숭아 하나. 야, 복숭아 하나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이런 식으로 칸막이를 위에 거 보면서 하시면 되거든요. 같은 팀이 뭘 가지고 오는지를 보고 그 칸막이를 보면서 해야 돼요. 이게 내가 이제 할 때마다 우리 팀이 뭘 가지고 오는지 내가 뭘 가지고 있는지 보면서 다음 라운드를 대비해가지고 템을 미리 파밍하거나 아니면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격전 애니밀 보호함 같은 하드 모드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어시 필요한 준비물이 없어요. 자, 일단 루트 패턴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냥 일단 무지성을 박으면은 95%, 피가 95%일 때 분노 모드로 바뀝니다. 그래서 그냥 무지성을 박아주면 돼요, 초반에는. 그리고 이제 95%가 됐으면 여기로 갑시다. 똑같아요. 여기로 가져서 똑같이 세 구간에 있는 기계 몬스터를 패주면 돼요. 자, 똑같이 이제 75%까지 똑같이 패주면 됩니다. 여기서 이게 바로 이제 delay 없이 지연되기 때문에 바로 그냥 감옥 패턴 보고 해줘야 돼요. 피해줘야 돼요. 85%인데 분노가 찼으니까 그냥 감옥 써야 돼. 이게 범위가 더 커져서 멀리 있다고 하면 안 돼요. 이게 좀 한 바퀴 돌아줘야 돼요. 여기서 이제 물약 패턴. 물약 패턴인데 물약이 진짜 많이 없어졌거든요. 이거 물약 잘 봐야 돼. 물약이 많이 없어요. 많이 모자라요. 똑같이 여기서 이제 내려가 준 다음에 이제 똑같이 50%까지 패주면 돼요. 여기 구간 빨간색 회오리니까 여기 회오리 피해주시고요.
오, 사람들 이거 패턴 다 아는데? 여러분들 여기 감옥 패턴 때 8시 방향이면은 위로 올라가고 7시 방향 조금 더 아래면 아래부터 돕니다. 그거 아시면은 피하기 쉬울 거예요. 여기 50%가 되면은 이제 금고 패턴. 여기 고정입니다. 여기 고정이고요. 2층 올라가야 돼요. 2층 올라가면 됩니다. 오케이, 먹었으니까는 똑같이 여기서 이제 방어막. 그리고 이제 또 무지성을 패면 돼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똥 패턴 나옵니다. 똥 패턴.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똥 패턴이 나오는데, 이렇게 똥 패턴이 나오면은 빼줘야 돼요. 바깥으로 빼줘야 됩니다. 오, 저러면은 이제 된 거예요. 서열할 줄 안다며요. <laughs> 이러면 이제 된 거예요. 저기 이제 구멍 난 거예요. 이게 최대한 여기 이런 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저 잔상 안 사라져요. 저거 계속 있는 거예요. 이거 패턴 무한 반복입니다. 이거 무한 반복. 이게 끝이에요. 이게 이제 패턴 끝이고 이거 무한 반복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패턴은 쉬운데 어려워. <laughs> 그래서 패턴이 어려우면서 쉬운 패턴이어가지고 이 똥 패턴만 바깥으로 잘 빼주기만 하면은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고 잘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업데이트 또 한 번씩 볼게요. 자, 이번에 플리마켓 여기 보시면은 플리마켓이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은 이벤트 재화들 얻을 수 있고요. 일반 들어가게 되면은 이런 일반 템으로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플리마켓 달란트는 이벤트 채널을 플레이하게 되시면 랜덤으로 드랍이 되니까는 이걸 모으셔서 교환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퍼스널 뽑기판이 또 나왔습니다. 이번엔 50개가 아닌 하나당 30개여서 이제 옷뽑이 150개고요. 이번에 이제 연금제도 나왔는데 애니멀 아카데미 여거 있죠. 이 퍼스널 뽑기판의 하위 호환격이어서 우선순위로 뽑을 그건 아니긴 해요. 후순위로 둬도 되고, 여기서 그나마 뽑으라고 하면은 이제 이게 반창고 얼굴 아바타템에 동댐 주는 게 이게 반창고가 유일하기 때문에 이거 하나 뽑으셨다고 하면은 나머지 템들은 나중에 후순위에 코인 남는 걸로 파밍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동낚시 또 나왔습니다. 이벤트 채널 하게 되면은 이 자동낚시 포인트가 쌓이는데 이 자동낚시 포인트를 통해서 이 낚시 건져내시면 되고요. 여기선 특별하게 스페셜 파도의 실련 선물 상자, 여기서 상자 및 열쇠 수급할 수 있으니까는 게임 열심히 하실 때 낚시 돌려놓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포인트 수급량은 황금돼지, 이거 돼지 점수 있죠? 요거랑 똑같이 오른다고 하네요, 포인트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점에 여러분들 애니빌 지렁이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벤트 때마다 지렁이가 업데이트가 되죠? 자, 애니빌 지렁이랑 애니빌 낚시 특가 패키지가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이번에는 등템과 머리템 그리고 이제 낚시 프렌즈템이 나왔습니다. 머리템 같은 경우에는 응가모자에다가 추대 오퍼 달린 그런 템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그렇다고 우선순위가 막 높진 않아요. 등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닭방어 10%짜리 템이 나왔는데, 신규분들이나 복귀분들께서 이 닭방어 등이 없으시면은 쓸만한 아이템이겠지만 이걸 얻겠다고 현질하지 마세요. 그냥 은연중에 얻게 되면 개이득 이거 써야겠다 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둘 중에는 쌀떡이보단 밀떡이가 나은 것 같고요. 네, 프렌즈가 이게 사기예요. 이게 이번에 되게 좋게 나왔는데 레전드템으로. 쌀떡이 낚시 프렌즈는 탈락 쓸 때나 아니면 단기간 낚시할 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고요. 밀떡이 살림망 보관량이 142, 플러스 140이거든요. 나는 이거 뭐 켜잠할 때, 자러 갈 때, 아니면 내가 길게 잠수를 탈 때 되게 좋은 낚시템이기 때문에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천장이 다행히도 있어가지고 이 증표로 이제 교환하시면 될 것 같은데 더럽게 안 뜬대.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공원에 가게 되면 공원 캡슐 2차 캡슐이 나왔습니다. 애니멀 드림 펫이 나왔는데 여기 코디템도 되게 이쁘게 나와있고, 특히 이 애니멀 드림 펫이 동댐을 제외한 나머지 맵, 주행맵이나 아니면 자음퀴즈 맵 있잖아요. 거기서 굉장히 효율이 좋은 맵입니다. 수속 275에 보너스 경험치가 500%예요. <laughs> 펫에 보너스 경험치 500% 붙은 템이 없거든요. 이벤트 채널에서 하면 600%인 거예요, 경험치가. 내가 이번에 이벤트 채널 열심히 할 예정이다 하실 분들께서는 이번에 펫 꼭 뽑으시면 뽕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펫 너무 효율 좋게 나왔어요. 능력치가 너무 좋게 나왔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빌리지 마트 여기 이거 누르시면 이거 마트 또 이제 초기화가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사고 싶으신 게 있으신 분들께서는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즌 컬렉션, 여러분들 여기 시즌 컬렉션도 포인트 모아서 이게 연금제 받으시거나 세트 컬렉션 이거 칭호 따는 거 있죠. 칭호작 하실 분들 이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 개편 사항 같은 게 있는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초보분들이 처음에 연금제가 없어서 불편하신 분들이 많다고 해가지고 엔젤캡 패키지, 기간제 패키지, 기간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끼고 있다가 연금제를 맞추시게 된다면은 이제 연금제를 갈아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연금제보다는 능력치가 조금 다운그레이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전반적으로 기어 포인트 상향이 됐다고 합니다. 이거 잠입 애니빌 보안관청 이거 SS 랭크로 깨면은 기어 포인트 빨면 2000에서 3000 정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보스맵으로 기포 많이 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웰컴 애니멀 빌리지 이걸 리스폰 위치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떨어지면서 올라가는 루트 다 막혔으니까 그냥 정석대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발 배달의 런너 2분 20초 정도 끝나는 맵이 1분 40초에서 50초 만에 끝난다고 하니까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이제 또 이제 홍당무 알바를 이제 매일 오후 8시부터 새벽 1시에 고정이 되어 있는데 새벽 1시에서 새벽 2시를 제외한 모든 시간 23시간 동안 홍당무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극한 알바 및 동네 알바에서 하고 싶은 걸로 포인트를 수급하시면 될 것 같고 되게 쉬워졌어요. 그래서 40단계까지 얻게 되면 홍당무 캡슐 코인 총 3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전설의 알바생 9000포인트가 되게 되면은 바로 캡슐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는 하고 싶을 때 하시면 됩니다. 이 코인은 또 사라지는 게 아니어서 오늘은 못 돌렸어. 그럼 내일 한 번에 몰아서 60개 돌릴 수 있고 막 그런 식인 시스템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황금 피그 있죠. 이것도 이제 충전 비용이 많이 다운그레이드 되었어요. 15회까지는 해자라고 하니까는 이거 참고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경사항이 엔젤캣 헤어에 수석 붙었고요. 엔젤캣 펫 헤어에서도 이제 수석이 붙었으니까는 이 주행맵 할 때 편하게 엔젤캣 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새롭게 또 이제 광복절 이벤트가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왼쪽에 가시면은 이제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데 광복절 소녀와 대화하기. 이거는 여러분들 홀수 시간대 30분마다 열립니다. 예를 들어서 1시 반, 3시 반, 5시 반, 7시 반 이렇게 2시간 간격으로 열려가지고 상자를 줍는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자를 보게 되면은 이제 빛나는 게 있어요. 이제 이미지가 있는데 이렇게 이미지를 보게 되면은 상자가 빛나는 게 있어요. 빛나는 걸 먼저 파밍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빛나는 곳에서만 얻을 수 있는 포즈가 있기 때문에 빛나는 걸 위주로 먼저 파밍해주시면 돼요. 일반 광복절 기념 상자는 무제한으로 이제 상자를 수급할 수 있는데 이 빛나는 상자는 매일매일 하나씩밖에 구매를 못하기 때문에 빛나는 것부터 먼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팬분들한테 또 지원을 받았는데 도찬호님이랑 케미지트님께서 보내준 거 50개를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뭐 확률이 어떤지. 일단 기존에 가지고 있는 기념증표가 34개인데 과연 여기서 연금제가 뜰 확률은 적겠죠? 네, 역시 안 뜨네요. 제가 한 이게 50개면 400만 TR에 한 반절 정도 모았으니까는 800만 TR이면은 연금제 하나 만들 수 있겠네요. 연금제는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몇 개 파밍을 했는데 빛나는 거에서만 얻을 수 있는 이 독립운동가 안경과 기념증표에서 얻을 수 있는 이 포즈들이 많아요. 빛나는 것부터 파밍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것도 한번 10개를 까보면 이렇게 그냥 빛나는 건 좀 열심히 해야겠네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8월 15일 광복절을 기리는 이벤트니까 매일매일 이벤트 참가 잘 하셔서 까먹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펫을 볼 때마다 유관수님이 떠오르긴 하네요. 어여쁜 캐릭터가 나와서 저거 꼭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점에 가시게 되면은 애니멀 파자마 박스라고 새로운 현질 아이템이 나왔어요. 여거가 나왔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5만원만 한번 질러보도록 할게요. 50개는 얼마나 맞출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제 하나. 연금제 원래 잘 안 뜨나요? 그래도 다행히 팩 하나 뜨긴 했는데 너무 안 뜬 거 아니야 이거 연금제? 와, 이거는 한 10만원 초반대 정도에는 풀세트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번에 편의성 개편이 되게 많이 됐는데 편의성 개편이 어디까지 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미 초기화 됐다고 하니까 포인트 이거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뉴비 서포트 목걸이가 보썬더에서 보로나까지 더 확장돼서 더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뉴비 복귀분들께서는 더 열심히 그거 끼고 게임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길드 비공정 boosting. 길드 비공정 낚시가 boosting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10월 1일까지. 비공정 낚시의 어획물 최소 획득 시간이 단축됩니다. 즉 여러분들께서 더 많은 이제 어획물을 얻을 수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스페셜 보상 개수도 15개로 늘어났고, 비공정 낚시에서 나오는 어획물에 애니멀빌리지 관련 재화 아이템도 나온다고 하니까는 이번 기회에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길스 10월 1일까지 빵포인트로 막초기화가 가능합니다. 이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거에 이어서 이 게임을 하게 되면은 맵을 완주하거나 승리할 때 길드 포인트가 지급이 된다고 하니까는 길드 포인트 많이 모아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프리미엄 티켓을 사게 되면은 플러스로 푸팜장도 줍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점의 마우샵에 가게 되면 내구도 리메이크 보이스 상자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마우를 통해서 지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구도로 줍니다. 내구도로. 그리고 상점에 이제 보물상자, 황금빛, 회색, 암흑 보물상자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푸방을 수급하시거나 그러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금빛나무 열쇠도 이제 새로 판매가 되니까는 여러분들 팜 열심히 하실 분들께서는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슈 편의성 개선. 이제 슈 죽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먹이를 주지 않아도 죽지 않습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컬렉터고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보유한 아이템이 많아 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은 소식인데, 세컨 체스트와 티켓류 있죠? 이거를 이제 경험치로 바꿔주는 걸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이게 경험치로 이제 바꿀 수 있는 게 나왔고, 그냥 일반 다이아 체스트 있죠? gold chest, silver chest, 이런 것들 다 싹 다 경험치로 바꿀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경험치를 뿌려요. 이것도 경험치를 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다 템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험치를 다 싹 다 바꿔 먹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팜크 15,000개로 바뀌었고요. 길드팜이나 일반팜 30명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dimension RSP 경험치 조정한다고 합니다. 줄어들었고요. 진블럭헬, 닥터헬 심연의 세계 맵 드랍이 비정상적으로 높았나봐요. 그래서 최소 기준이 아마 낮아진 것 같아요. 완주할 때 추가적인 보상을 획득하도록 변경하였으니까는 진블럭헬, 닥터헬 심연세계 잘하시는 분들께서는 상향, 못하시는 분들께서는 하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하드코어 샤샤샤 커플 포인트 하향 먹었고요. 백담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듣보는 이제 추억의 컨텐츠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듣보 사라졌어요. <laughs> 경험치와 추뎀 주는 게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듣보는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미션 보시게 되면 8월 12일까지 진행되는 업데이트가 있는데 이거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화들 많이 줘요. 마지막으로 select shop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우와, 여름방학이다. 여기서 이제 코인 이제 맥시멈이 2000개라고 하거든요.
자, 2000개를 다 쓰게 되면은 이 모든 템을 싹 다 얻을 수 있으니까는 코인 여유가 되시면 이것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는 재료로 이제 지렁이도 바꿀 수도 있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컨텐츠 리뷰를 마치게 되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 할 게 많으니까는 많이 많이 아이템들 잘 모으셔서 잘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컨텐츠 20주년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거든요. 다음 업데이트 리뷰는 20주년 업데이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